그건 삼두예요.
네, 여러분 일어났는데 9시 16분이네요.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일단 씻고 왔고요. 근데 제 얼굴이 좀 많이 부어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가 제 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제가 지금까지 운동하고 운동뿐만 아니라 받았던 상패들, 제 자는 곳이에요. 깔끔하죠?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상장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긴 했지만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또 자랑하고 싶은 상장들이 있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들고 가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건 제 중학교 때 안 믿기시겠지만 2학년 때 학생 부회장을 했어서 이렇게 받았던 상장인데, 학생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laughs> 이게 너무 옛날이게 2016년, 진짜 옛날이죠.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냥 선생님이 나가보라 해서 우연히 참여했던 전국 청소년 음악 콩쿠르 대회 때 학년 준대상을 받았어요. 준대상. 아쉽죠? 대상 바로 밑인데 준대상 받았던 멋있는 상장입니다. 이거는 유도 2단입니다. 사실 이는 네, 해서 가능하신 분 <laughs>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년에 11월 달에 제 2단 반증입니다. 저 유도 2단이에요. 해서 가능하신 분 <laughs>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일단, 네, 밥이 제일 중요합니다. <laughs> 밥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밥 먹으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식을 갖고 들어왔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네, 일단 아침이라서 천혜향과 네, 맛있는, 네, 이게 단백질 함량이 되게 높은 닭다리인데 잘 안 보여서, 네, 단백질 함량이 진짜 높은 닭다리 이렇게 딱 두 개만 먹습니다. 아침에는. 사실 아침에 입맛도 없고 해서 아침 거르는 것보단 아침을 먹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먹더라도 적당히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토크를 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어제 제가 연습하고 연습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저녁을 제대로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픕니다. 네, 여러분 이제 밥도 다 먹었고 양치하고 준비하고 운동 갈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형이랑 짐 챙겨서 복싱, 네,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서 다시 켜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날씨가 진짜 엄청 좋아요. 네. <laughs> 엄청 부끄러워하는데, 네, 날씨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복싱 갈 때 저희가 살짝 늦게 나와서 택시 타러 가야 돼서 조금 서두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지금 복싱 앞에 왔는데 최근에 연습하고 하느라 운동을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살짝 설레네요. 일단 왔는데 사람들도 많고 해서 일단 빨리 준비하고 피해 안 가도록 연습하겠습니다. 말랐냐?
오, 야, 좋은데? 둘, 어이, 좋아. Let's go. 하나, 둘, 셋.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드냐?
이두 자랑 한번 해주세요. 그건 3두예요.
이제 오랜만에 복싱 갔다가 운동 열심히 하고 이렇게 개운하게 씻고 나오니까 네, 너무 좋네요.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형은 공부하러 가야 되고 K 고3이라서 저는 열심히 연습하러 연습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돌아서서 가고 있습니다. 동그라미래. 도라에몽 같네요. 방금 연습실에 도착했습니다.
신원천 지각해가지고 수업도 안 들었대요.
방금 도착해서
수업도 안 들었대요. 딱 수업 끝나자마자 도착했지요.
이제
수업 영상만 보고 갔대요.
수업 시작 끝날 때 됐는데도 안 들어오고 일지 쓰고 있었지요.
일지 써야겠다.
일지 지금 쓰고 있대요.
넌 수업이 먼저야, 일지가 먼저야?
일지가 쓰고 일지 쓰고.
일지가 먼저래요.
저 오늘 하루의 마지막 팀 연습. 친구가 없었어요.
우리가 있잖아. 우리 팀이 있잖아.
마지막 팀 연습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네, 연습 끝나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연습이 곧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숙소로 돌아가서 될 텐데 제 마지막 인사합니다. 안녕.